안녕하세요. 베타뉴스TV 이윤아입니다. 어, 여러분, 와이파이 육? 어, 육? 와이파이 식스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어, 무선랜 최신 기술로 와이파이 식스가 나왔다 해서 황급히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laughs> 오늘은 저와 함께 와이파이 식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도움을 주실 우리 베타뉴스 이직 대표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이거 와이파이 식스에 대해서 또 전해주신다고 하셨는데요. 와이파이 식스가 되게 생소하긴 한데 혹시 포, 파이브라는 것도 있었나요?
그 용어는 새로 만들어져 가지고, 예.
아, 그, 그러면 저만 되게 모르는 거 아니죠? 다들 몰랐던 거죠? <laughs> 아, 그러면은 와이파이 식스가 언제 나온 거죠?
<laughs> 정식으로 나온 거는 구 년 구월 정도였어요.
아, 구월 정도에 와이파이 식스를 쓰면 어떤 게 좋은지.
예. 최신 기술이기 때문에 엄청 좋죠.
엄청 좋죠.
예, 엄청 좋은. 아직까지 이제 많이 그게 이제 보급이 돼 있지는 않는 그런 상태이고, 원래 구월 정도에 이게 나왔기 때문에 아직 제품이 별로 없는 상태이고, 바로 직전에, 그리고 지금 우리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거는 팔공이 점 십일 에이씨거든요.
네?
팔공이 점 십일 에이씨 들어봤어요?
아니요, 완전 처음 들어봤어요.
처음 들어봤어요?
<laughs> 네.
와이파이가 기존에는 팔공이 점 십일 땡땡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이 돼 있었어요.
어, 그러면 개인적인 질문이요. 마, 와이파이 뭐 파이브지 이런 거랑 관련이 있는 건가요?
아, 파이브지랑은 전혀 좀 관계가 없고 전혀 다른 계보의 기술이고, 파이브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휴대폰에서 멀리 그 이렇게 통신할 때 쓰는 그런 이제 기술인 거죠.
아, 네. 아, 여러분 다른 거래요. 저만, 저만 좀 관련이 있다고 생각했던 거 아니죠?
<laughs>
<laughs> 네, 그렇죠.
엘티이, 포지, 엘티이, 그 다음 파이브지 뭐 이렇게 쭉 이렇게 진화돼 가는 그런 이제 휴대폰의 그런 기술인 거고, 와이파이 같은 경우에는 뭐 사무실이라든가 가정이라든가 뭐 이런 데 좀 좁은 영역에서 어, 길어봐야 뭐 한 오십 미터나 이렇게 갈까?
네. 기술, 네. 음.
그 정도의 좁은 공간에서 무선으로 이제 그 통신을 하는 그런 이제 기술인 거고, 그래서 그 와이파이 같은 경우에도 계속 이렇게 발전을 해 왔거든요.
오. 네네. 네네네.
보니까 이천십구 년이 또 와이파이 이십 주년이더라고요.
어, 이십 주년이요?
생긴 게. 예. 그래서 몇 살이에요?
스무 살? 네, 아, 네. 네.
<laughs> 발전해 온 걸 보면 처음에는 뭐였냐면 B가 있었어요.
<laughs> 패스.
팔공이 점 십일 비, 그 다음 팔공이 점 십일 에이, 팔공이 점 십일 지, 팔공이 점 십일 엔, 팔공이 점 십일 에이씨.
B. 어, 거꾸로네요. 어? <laughs> 네.
지금 이제 에이씨의 시대인데, 이제 새로 이제 앞으로는 에이엑스의 시대가 이제 오는 거고요.
아, 지금 그게 와이파이 식스.
네, 식스죠. 이게 이번에 이제 이름을 이렇게 새로 지은 거예요.
네네네. 네. <laughs> 아, 이번에 지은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
새로. 아, 아, 아.
네.
이렇게 좀 십일 뭐 에이씨 뭐 이러니까 좀 복잡하잖아.
네네. 너무 복잡한데.
그래서 좀 쉽고 편한 그런 이름으로 이제 이거를 새로 지은 거죠.
아, 네네네.
기술이 이렇게 발전해 오면서 전송 속도라든가 뭐 그런 면에서 많은 발전이 있었죠.
네.
제일 좀 관심이 많은 게 얼마나 빨라졌느냐 그런 거잖아요.
아, 네. 그게 가장 중요하죠.
최근에 이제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와이파이 사, 그러니까 십일 엔 정도에서는 백오십 메가비피에스 정도였어요.
십일.
그랬는데, 예, 지금 쓰고 있는 바로 좀 한 몇 년 전에가 십일 엔이었고 지금은 이제 십일 에이씨를 주로 쓰고 있는데 지금은 이제 한 삼 점 오 기가비피에스.
아, 네네. 어, 오. 오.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팔공이 점 십일 에이엑스인 와이파이 식스에서는 구 점 육 기가비피에스.
오, 엄청나게 훅 올라갔는데요?
예, 한, 한 세 배 정도 올라갔죠.
확 확 올라가네요. 네네네.
속도도 이제 빨라진 거고, 어, 다른 부분에서도 여러 가지 이제 개선이 많이 됐어요.
네네.
핵심적인 특징 중에 하나가 오에프디엠에이라는 그 기술이거든요.
네. 음.
그게 기존의 그 공유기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그 어떤 사람한테 이렇게 나눠준다 그러면 사람이 열 명이 있다 그러면 하나씩 이렇게 나눠주죠.
음. 네네.
이렇게 나눠주면 이 열 번째 사람은 이 아홉 명한테 나눠줄 때까지 계속 기다려야 되는 거야.
그쵸. 네.
그러니까 그, 그걸 이제 지연 시간이라고 하는데 그 시간이 엄청 긴 거죠. 이 운빨인 거죠. 첫 번째로 이렇게 받는 사람은 빨리 받으니까 좋은데 아홉 번째, 열 번째 있는 사람은 나머지 다 줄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그러다 보니까 속도가 이렇게 느린 거거든요.
음. 네네. 아, 그래서 늘어지는 거죠.
예, 느린 건데 와이파이 식스에서는 하나의 단체라고 생각하고 열 명의 사람에게 나눠주는데 한 방에 그냥 다 줄 수 있잖아요.
네. 네. 그 사탕을 이렇게 뿌리는 건가요?
아, 뭐 그런 식으로, 예, 뭐 그렇게 생각하면 열 개를 <laughs> 그렇게 다 줘버리는.
그런가? <laughs> 네네. 받아라, 이렇게? 아, 그거 엄청 빠르죠. 다 똑같이 쓸 수가 있는 거네요.
그렇죠. 예. 단말기들이 많이 있을 때 지연 시간이 엄청나게 줄어드는 거거든요.
음.
바로 그냥 한 방에 받으니까. 그래서 이 그 와이파이 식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도 사실은 상당히 비싸요. 이게 하나의 지금 팔리는 가격대를 보면 한 뭐 오십만 원, 육십만 원 뭐 이렇게 되게 비싼 그 공유기로 이제 돼 있는데, 이번 그 제품에서 핵심적으로 이제 오에프디엠에이라는 그런 방식이 돼 가지고, 예를 들어 사무실에 노트북이 몇십 대 있고 폰도 다 하나씩 가지고 있죠.
네.
뭐 이런 식으로 수십 개 뭐 이렇게의 그 단말기가 있는 그런 환경에서 인터넷 속도가 획기적으로 이제 빨라지는 거예요.
어, 너무 좋겠는데요?
핵심적으로 제일 좋아진 게 이런 부분. 예.
아, 역시 속도가 생명인 것 같아요, 와이파이는.
그 이외에도 이제 몇 가지가 더 있거든요. 백육십 메가헤르츠 채널 bandwidth, 요거를 이제 지원하는 이 부분도 되게 좀 커요. 기존에는 와이파이를 보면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아니면 뭐 오 기가헤르츠 이 두 가지를 주로 이렇게 썼었는데 이번에 백육십 메가헤르츠를 이렇게 쓰면서 폭이 넓어진 거죠.
네네네. 네네.
훨씬 더 많은 그런 기기들을 한꺼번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생겼고, 퀄이라고 있는데 Quadrature Amplitude Modulation.
한꺼번에. 네.
기존에 이제 에이씨 같은 경우에는 이오육 개에다가 퀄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주고 막 이런 그 통신을 할 때 이런 거였는데, 와이파이 식스에서는 그게 천이십사 개까지 늘어났어요.
음. 네. 그러니까 엄청 확 늘어났는데요. 네.
예, 그러니까 많이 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 능력이 늘어난 거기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속도가 되게 빨라진 그런 부분.
팍. 음, 빨라지고.
그 다음에 이제 엠유 마이모라고 또 있어요. 공유기를 보면 안테나가 뭐 두 개짜리도 있고, 싼 건 하나짜리도 있고, 두 개짜리, 뭐 네 개짜리, 요새는 뭐 많이 이렇게 있는 그런 게 있거든요.
네. 이렇게.
예, 꽂혀 있는데, 원래는 그 안테나들이 하나당 하나 뭐 주고받고 이렇게 하는데, 여러 개의 안테나를 동시에 해가지고, 예를 들어 휴대폰이 하나가 있다.
<laughs>
원래는 이제 그 하나당 안테나 하나가 이제 통신을 이렇게 하는데, 네 개의 안테나가 있는 네 개를 동시에 해가지고 뭔가를 쏴준다고 하면 훨씬 한꺼번에, 예, 많이 쏴줄 수 있겠죠.
오, 빠르고, 음, 효율성도 좋고, 네.
예, 그런 게 이제 마이모 이런 건데, 그 앞에 엠유가 붙어가지고, 엠유는 이제 멀티 유저거든요.
아, 멀티.
그러니까 단말기, 그러니까 휴대폰 같은 게, 휴대폰 노트북 같은 게 여러 개 있어도 그걸 한꺼번에 막 여러 개의 안테나를 같이 이용해 가지고 전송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기술, 그런 것도 이제 좋아진 기술이죠.
어, 멀티 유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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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Target Wake Time이라고 이런 것도 있는데, Target Wake Time은 평소에 안 쓰는, 요새는 뭐 휴대폰이나 노트북이나 피씨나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고, 그 냉장고라든가 공기청정기라든가 뭐, 뭐, 어, 에어컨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다 그 통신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건데, 안 쓸 때도 계속 통신을 하면 배터리를 많이 닳잖아요.
아, 어, 어. 인공지능 같은 거. 그쵸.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안 쓸 때는 통신을 또 안 하도록 이렇게 잠자는 거지. 써야 될 때 이렇게 깨워가지고 배터리가 적게 소모되는 거예요.
또 제약이 되고, 네.
네, 더 오래 쓸 수 있게 해주고, 이런 것도 와이파이 식스에 들어가는 좋은 기능.
어, 안 쓸 이유가 없네요.
<laughs> 아, 그런가요? 근데 아직까지는 좀 비싸가지고.
<laughs> 네, 비싸가지고 그게 조금 문제네요.
어, 예.
네.
예. 근데 앞으로는 이제 뭐 계속 가격은 내려갈 것 같아요. 예.
어, 그거 사고 싶은데 그 뭐 와이파이 식스를 사용하려면 이제 어떤 게 필요한 거죠?
아, 기술은 있는데 그걸 쓰려고 그러면 결국엔 이제 기기 같은 게 있어야 되잖아요.
네네. 네, 기기 아까.
그러니까 핵심적으로 이제 공유기가 있어야 돼요.
아, 공유기.
그걸 지원하는 단말기가 있어야 돼요.
아, 그래요?
예.
그러면은 근데 현재 살 수는 있는 거고요?
휴대폰 같은 경우에는 그 삼성 갤럭시 노트 텐, 텐에서 처음으로 이제 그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하기 시작을 했고, 엘지 그램 십칠이 이제 나왔는데, 예, 노트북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하는 걸 엘지전자에서 새로 내놓은 그램 십칠 노트북입니다.
아, 진짜요? 오, 그램. 네네. 네.
홍보하는 내용을 보면 닫았을 때는 십오 인치, 열었을 때는 십칠 인치라고 홍보를 하는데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하는 거의 최초의 노트북인데요. 그램 십칠을 제대로 쓰기 위해서는 와이파이 식스 공유기가 필요하다 이 말입니다.
어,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뭔가 지금 옆에서 막 적고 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이거 알아보려고. 아, 더 기다려주세요. 더 나옵니다. <laughs>
공유기 같은 경우에는 넷기어라든가 에이수스라든가 이런 데서 먼저 좀 나와 있었는데, 이번에 이에프엠, 아이피타임에서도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하는 공유기가 나왔거든요. 이 제품이 바로 그건데요. 여기 보시면 십일 에이엑스 포바이포 와이파이 식스라고 써져 있죠. 이 제품 모델이 에이엑스 팔천사 비씨엠인데요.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하는 이에프엠 네트워크에서 나온 무선 공유기입니다. 짠! 뜯었더니 이런 제품이 나왔거든요. 되게 크죠? 상당히 큰 제품인데 큰 만큼 가격도 비쌉니다. 예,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하는 제품들이 기존에도 뭐 넷기어라든가 에이수스 같은 데서 나와 있었는데 뭐 오륙십만 원씩 이렇게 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이에프엠에서 나온 제품은 삼십만 원대라고 합니다. 네 개, 네 개 이렇게 있고요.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하는 공유기입니다. 그리고 공유기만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해서 되는 게 아니고 랜카드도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하고 공유기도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해야 제대로 된 속도를 경험할 수가 있는데요. 기존에는 사실 랜카드가 제대로 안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제대로 된 와이파이 식스 시대라고 하기가 좀 어려웠는데 이번에 이제 새로 나오게 됐습니다. 이제 이 제품인데요. 아이피타임 십일 에이엑스 투 바이 투 와이파이 식스 이렇게 써져 있죠. 이 제품의 모델명을 보니까 에이엑스 삼천 피엑스입니다. 피씨아이 Express wireless 랜카드 꺼냈더니 이런 모양이 나왔는데요. 이 제품입니다. 모델명을 보니까 아이피타임 에이엑스 삼천 피엑스 피씨아이 Express 포트에다가 꽂아서 쓰면 되는 거고, 거기다가 이걸 이제 연결을 해서 전파를 잘 받을 수 있는 곳에다가 이걸 거치해 놓으면 되, 되는 겁니다. 연결해서 이렇게 사용하면 되고, 결국에는 공유기와 랜카드 모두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하는 제품이 나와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천이십 년부터 와이파이 식스 시대가 제대로 시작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들어보니까 가격대가 훨씬 싸게 이제 나오더라고요. 앞으로 나오는 그 휴대폰이라든가 노트북 뭐 이런 데에서 이제 다 지원할 거고, 그 저런 것도 있어요.
오.
그 데스크탑이지만 거기에다가 그 와이파이 그 랜카드 같은 거, 무선 랜카드를 꽂아가지고, 무선 랜카드 봤어요?
랜카드요? 네. 네, 봤죠.
봤어요?
네. 제가 이래봐도 공대 나왔거든요.
아, <laughs> 그래요?
<laughs> 네.
아, 봤구나.
네, 어떻게 봤네요.
네.
<laughs> 그러면 그것도 공유기는 공유인데 그 안에 들어가는 칩이 필요할 것 같은데 또 칩이 따로 있는 거죠?
<laughs> 음, 그 지원하는 칩들이 이제 여러 회사에서 만들거든요.
네.
특히 그 브로드컴이라는 회사에서 그걸 이제 많이 만들고 있고, 인텔 같은 데서도 그걸 지원하는 칩을 만들어 가지고 제품이 나와 있는 상태이고, 몇 군데에서 이제 더 만들 것 같아요.
음. 오.
지금까지 제가 확인한 거는 브로드컴하고 인텔 정도.
어, 인텔.
네, 네.
<laughs> 또 안다고 공대 나왔거든요. 이렇게. <laughs> 이런 건 도대체 누가 개발하고 누가 이렇게 정하는 거예요?
<laughs>
뭐 와이파이 식스로 하자, 막 이런 거?
아, 기본적으로 이제 표준을 정하는 거는 그 아이이이이라고, 아, 이 세 개, 아이이이이 단체가 이제 국제 표준을 이제 정하는 거고, 와이파이 얼라이언스라는 그 단체가 또 있어요.
네네. I E E. 아, I E E E. 네. 얼라이언스. 아, 네네.
그 두 군데에서 이제 해서 예, 표준을 정하고 사양 같은 걸 확정하고 그러고 있죠.
어, 저희가 이렇게 설명을 또 듣- 듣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딱 이해가 되지 않나요?
예.
어, 저는 완전 그 one, two, three, four에 완전 몰랐거든요. 뭐 A, C, A, X 또 외웠어요? <laughs> 그새, 그새 쏙쏙 네, 들어와서 딱 이제 설명이 어, 이해가 다 됐는데요.
아, 그래. 음.
어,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또 설명 또 좋은 거 있으면은 네, 정보 전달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까지 베타뉴스티비 이윤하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